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도 세종대, 국민대, 한양대 실용무용과에 합격한 열아홉 살 이준형이라고 합니다. 작년 칠월부터 학원을 다니기 시작했는데 학원을 다니기 전에는 뮤지컬 연기를 배웠었어요. 뮤지컬 연기를 배우면서 되게 숙제한다는 느낌이 강하게 들어서 더 활동적이고 웃으면서 할 수 있는 걸 찾아보니 춤이었습니다. 인터넷 검색으로 댄스 학원을 검색해보니까 뮤즈댄스가 가장 평도 많았고 후기도 좋아서 바로 상담을 해봤는데 학원이 되게 체계적이고 상담해주신 선생님도 되게 친절하셔서 바로 등록을 했던 것 같습니다. 재즈 전공입니다. 재즈란 발레를 기본으로 형식과 틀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의 느낌으로 노래를 표현한 춤입니다. 제가 뮤지컬 연기를 배웠었고 뭔가 연기적인 부분에서 자신이 있던, 있었는데 모든 장르를 배워보면서 뭔가 저의 장점인 연기와 감정 표현을 살릴 수 있는 춤을 찾다 보니까 재즈였던 것 같습니다. 다들 각오를 다지고 오는 듯한 느낌이었어요. 결코 가볍다고 말할 수 없는 분위기였습니다. 그로 인해 되게 학교 선배님들께서도 그 분위기 풀어주려고 장난도 쳐주시고 농담도 해주셨는데 그래도 다들 표정이 되게 무거웠어요. 입시는 올해 칠월 중순부터 시작했고 십일월에 끝냈습니다. 첫 시험은 구월이었어요. 입시를 하기로 마음먹은 그 순간부터 일단 학원에 붙어 있으려고 되게 노력했던 것 같아요. 연습을 하던 안 하던 일단 학원에 붙어있는 습관을 들이려고 되게 노력했습니다. 학교가 끝나고 바로 학원에 와서 학원 마감 때 집에 갔어요. 무엇보다 뮤즈댄스 학원에서 집중적으로 케어를 해주셔서 제가 한눈을 덜 팔며 입시를 준비하게 되어 합격했다고 생각합니다. 받은 작품도 너무 좋았어요. 정 선생님 감사합니다. 슬럼프가 왔다고 느꼈을 땐 혼자 답답하게 꽁에 있기보다는 주변 선생님들께 자문을 구하며 답을 찾았던 것 같아요. 올 장르를 다 배우다 보니 어떠한 장르든 결코 가볍게 생각하지 않게 되고 뭔가 춤에 좀 더 진심으로 다가가게 되며 현직 교수님으로 계시는 선생님께서 수업을 해주시다 보니 다른 선생님께서는 알려주지 못했던 자세한 부분들까지 알려주셔서 정말 입시에 큰 힘이 되었습니다.
저의 입시 선생님은 올해 국민대를 졸업하신 정석 선생님이십니다. 정석 선생님께서는 밤낮 구분 없이 저를 항상 신경 써주셨어요. 항상 피드백도 해주시고 하나부터 열까지 어디를 어떻게 하면 되는지 친절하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 덕분에 합격했던 것 같아요. 체력적으로 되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운동과 같이 병행하면서 입시 연습을 했고 되게 신체적으로 다가온 한계도 굉장히 힘들었던 것 같아요. 당장 내년 칠월, 팔월부터 입시를 하게 될 텐데 그때 닥쳐서 부랴부랴 준비하지 말고 미리미리 기본기라든지 그런 거를 좀 더 연습을 해서 작품을 받았을 때 동작이 되지 않는 서름을 덜 느꼈으면 좋겠어요. 입학을 하기 전까지 뭔가 저의 주 장르인 재즈를 더 잘하고 싶다는 욕심이 있어서 기본기부터 차근차근 다시 연습을 할 것 같아요. 최종적으로 학원에 계신 다른 선생님들처럼 훌륭한 댄서가 되고 싶습니다.